자, 안녕하세요. 부산전갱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 동방파제에 왔습니다. 오늘 조금 일찍 왔어요. 좀 시간이 돼서 일찍 와가지고 지금부터 쇼, light shore, 이제 도보권 쇼 시작을 해가지고 해가 지면서 이제 깔치 낚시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거 안 가지고요. 저는 여기 에깅 M대 그냥 딱 light shore 하기 좋은 M대 하나만 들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지난번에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놓쳤던 게 삼치 같아가지고 삼치 다시 한번 더 재도전 해보고요. 운 좋으면은 뭐 잿방어도 잡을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일단은 도전해 보겠습니다. 요거 해갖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자, 지금부터 빨리 준비해 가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카메라부터 설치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막 풀당님이 오셔가지고 히트했습니다. 아, 오, 나이스.
낚시 도보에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거 이지 되겠지?
이제 됐네.
가져가도 되겠지? 가져갈 거야? 이것도 얼굴 비춰가지고 저기 조회수 올리자.
에이,
아래쪽에서 잡을 건데 뭐. 아, 잡을 거야?
오, 풀당님 한수했습니다.
현재 시간 5시 30분? 애매한 방생. 애매하면 패스할 건데 모가지 잡아가지고.
괜찮네. 괜찮네.
빨리 챙기자. 얼굴 나오게.
아이씨.
이게 내려. 호분이 내가 다시. 아니, 다시.
아, 한수했습니다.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 Don't try to save me. I feel alive. My world is faster and faster. The tears and the laughter. I'm here for the rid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No mess.